PIXLR 편집기를 어떻게 쓸까요? 여기 PIXLR 편집기 메뉴로 갑니다. 어떻게 사용하는지 볼까요? 먼저 AI로 이미지를 만들 수 있어요. 보시다시피 쉽게 이미지를 생성해요. Fast, Pro, Ultra 품질로 프롬프트 입력하면 돼요. 이제 편집기 기능을 살펴볼게요. 이 이미지를 올려볼게요. 여기 편집기가 나왔네요. 도구가 많은데 간단히 살펴볼게요. 인터페이스를 이해하기 쉽게요. 포토샵과 비슷한 인터페이스예요. 오른쪽에 레이어 섹션이 있어요. 이미지 여러 개면 겹쳐 놓을 수 있어요. 히스토리는 최근 변경 사항을 보여줘요. 파일 메뉴로 이미지 열고 추가해요. 저장하고 프로젝트 내보내기도 돼요. 복사 등 편집 기능도 있어요. 이미지 크기 조정과 스케일링이 가능해요. 흑백 자동 설정 같은 조정도 할 수 있죠. 변경 사항이 히스토리에 저장되는 걸 볼 수 있어요. 원치 않으면 파일이나 편집 메뉴로 가세요. 실행 취소는 컨트롤 플러스 C예요. 다시 실행은 컨트롤 플러스 Y로 해요. 편집 메뉴에 가면 컨트롤 플러스 Y 축소가 있어요. 첫 번째 도구는 선택 도구예요. 프레임 선택 도구도 있어요. 둥근 모양으로도 할 수 있죠. 이 도구도 선택용이에요. 예를 들어 장미를 선택하고 싶다면 여기서 장미를 수동으로 선택해요. 그러면 형태가 만들어져요. 이렇게 선택된 부분이 생기는 거죠. 선택을 반전해서 장미 빼고 다 선택할 수도 있어요. 그 다음 페인트 통으로 흰색 칠하면 돼요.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두세요. 포토샵이 많이 생각나네요. 이건 마스크 제거에 쓰여요. 뭔가를 선택하면 나머지가 사라져요. 모양은 customize 할 수 있어요. 매직 마스크로 부분 제거가 가능해요. 선택한 부분이 제거될 거예요. 보시다시피 지금 제거되고 있어요. Liquify 기능도 있어요. 이론상 그 효과를 줄 수 있어요. 힐 도구로 원치 않는 것을 지워요. 예를 들어 ip사귀를 지우고 싶어요. 클릭하면서 천천히 정리할 수 있어요. 장미는 크니까 좀 복잡해요. 하지만 전체 객체를 선택할 수 있어요. 지금 하는 것처럼요. 전체를 조금씩 선택해 볼게요. 보시다시피 흐리게 만들려고 해요. 이건 오브젝트 기능으로 해요. Clone 기능도 있어요. 한 부분을 복사해 다른 곳에 붙여요. 이 꽃을 선택해서 여기 붙일 수 있어요. 블러로 흐림 효과를 줄 수 있어요. 나머지를 흐리게 하는 포커스 기능이 있어요. 카메라 중심 위치의 기준점도 있죠. 분산 효과도 있고요. 다양한 효과가 있습니다. 번 효과, 색 추가 및 제거 등이요. 그림 그리는 펜 도구도 있어요. 그리기, 지우개, 색상 대체 기능도 있죠. 선택한 색으로 바꿀 수 있어요. 지금은 흰색이에요. 파란 꽃을 선택할 거거든요. 파란 꽃을 원하면 이렇게 칠하면 돼요. 이론상으론 되지만 보시다시피 잘 안 되네요. 페인트통, 그라데이션, 프레임, 도형, 텍스트, 색상 선택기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되었습니다. 더 설명할 건 없네요. 재밌게 보셨길 바랍니다.